치열하게 달렸지만 손에 잡히는 게 없는 것 같아 불안하신가요? 하지만 이 구슬들이 잠시 멈추어 서듯 여러분의 시간도 잠시 숨 고르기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누구도 알아주지 못했던 당신의 그 고생과 노력, 그리고 이제 막 도착하고 있는 따뜻한 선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가장 마음이 끌리는 구슬을 하나 선택해주세요.
빨간 구슬을 뽑으신 분들, 이 붉은색처럼 올 한 해 정말 치열하고 뜨겁게 사셨네요. 남들에게 티내지 않고 혼자 삭히며 버텨온 시간들이 보입니다. 나만 제자리 걸음인가 싶어 불안하셨나요? 카드는 말합니다. 당신의 뿌리는 땅속 깊이 박혔고 이제 꽃을 피울 에너지가 꽉 찼다고요. 2025년 연말, 당신이 흘린 땀방울은 배신하지 않고 문서나 금전이라는 확실한 결과물로 손에 쥐어질 것입니다. 신비로운 이번 보라 구슬을 선택하셨네요. 올해 유독 사람 때문에 마음 다친 일이 많으셨군요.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했거나 외로움을 많이 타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 차가운 바람은 끝났습니다. 카드를 보세요. 당신을 진심으로 아껴줄 새로운 귀인 혹은 정말 마음이 통하는 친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연말에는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깨끗한 3번 은색 구슬을 뽑으신 분들, 올 한 해 정말 숨 돌릴 틈 없이 치열하게 달리셨네요. 남들은 몰라도 본인은 알죠? 지금 몸과 마음이 한계까지 지쳐있다는 걸요. 하지만 불안해하지 마세요. 지금 느껴지는 무기력함은 게으름이 아니라 너무 열심히 살아서 잠시 방전된 것뿐입니다. 카드는 말합니다. 지금 억지로 달리기보다 잠시 멈춰야 2026년에 더 크게 점프할 수 있다고요. 이번 연말은 나에게 휴식을 선물하세요. 반짝이는 4번 황금 구슬을 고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그 소식이 문 앞에 와 있습니다. 시험, 취업 혹은 기다리던 돈 소식 때문에 그동안 마음 졸이셨죠? 카드의 흐름이 아주 강력한 긍정으로 바뀌고 있어요. 2026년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해입니다. 걱정은 접어두고 이제 다가올 축하를 즐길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네, 1번부터 4번까지 모든 구슬이 전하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리딩 내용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25년 한 해 그 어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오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은 여러분이 흘린 눈물과 땀방울에 따뜻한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그 기운을 믿고 편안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리딩이 마음에 닿았다면 2026년 대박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좋은 기운을 증폭시켜 드릴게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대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신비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